안녕하세요. 오늘은 쓰리디 운전게임 업데이트 됐는데 도색을 해봤는데 이상한 버스가 되었습니다.
결국 연장판만 자, 그럼 오 대째 가업을 잇는 삼십 년 장인의 솜씨를 만나볼까요?
이 버스는 뭐인가요 도대체? 일단 처음 장소 플레이. 약간 버스가 이상, 너무 그건데요. 그, 그 뭔가 스케이트족들이, 스케이트 폭주족들이 막 버스 색칠하고 간 것 같은데.
부창구수라고 대장장이 아저씨죠? 유머가 넘칩니다. 망치질 소리 더 남다른 장인의 포스.
어, 뭐야 이건? 뭐지? 방금 뭘 들은 거야? 막 방금 들으셨어요? 이런 소리 들렸어요? 한 번 더 들려주게요. 한번 해,
흥도 많고 말도 잘하는 웬꽁선 씨.
잘 들어보세요.
틈만 나면 차를 닦고 광을 내는데요.
오우야.
한국에서 본돈으로 마련한 귀한 재산이라 몸처럼 다듬어요.
이런 소리 뭐냐 이건? 아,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안 돼.
한국에 한번 다 갔다 와 보고 싶어요.
아,
왜요? 예, 우리 회사에 회사원에 보고 싶어요.
어, 아무 소리가 안 나네.
우리 사장님이 좋아.
버스가 너무 이상해.
아, 베트남 돈에
<laughs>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았다는 말입니다.
와. 아, 문 열고 가네.
일억 오천만 원을 한국에서 일을 해서 모으면 엄청나게 성장했네요.
버스가 선서. 폭주족 버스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아, 이거 제가 만들어 보려고 했을 때 너무 만들기가 힘들어서 그냥 사진으로 한 거예요.
선수 씨, 웬공선 씨와 함께 도착한 곳은
아니, 위에는 그 다른 게임의 바퀴인가 이게?
전남 북부 산간 지역에 있는 꽝룡리로
오, 어, 오백육 번 버스 hi.
독특한 모양의 산들이 운치를 더하는
아이고, 죄송.
제법 큰 마을들이 형성돼 있습니다.
금호고속 죄송합니다. 어, 깜빡이 잘 켜지네. 아이고.
먼저 시장부터 들렀는데요. 운 좋게도 가는 날이 마침 장날.
아휴. 어이, 깜짝. 어, 이건 또 뭐지? 다?
오 일에 한 번 열리는 전통시장입니다.
딴돈돈돈돈돈돈돈. 아, 이거 보기 싫은데, 색깔? 도색은 원래 이랬답니다.
없는 빼고 다 있는 게 장날 풍경.
음,
여기도 예외는 아닌가 봅니다. 집에서 키운 가축들을 한두 마리씩 팔러 나온 분들이 많았습니다.
음.
닭처럼 대나무 바구니에 넣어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갤러리, 갤러리, 갤러리로 들어가서 여러분들 사진 뭐 할 게 없는데, 어, 이거 일본 같은데 약간. 음, 저는 한국의 요걸로 선택.
옷을 보니 소수민족인데요.
어떻게 됐어요? <laughs> 아니, 버스가 왜 이렇게 웃겨, 이거.
베트남 북부 산간은 소수민족들이 많이 사는 지역입니다.
대한민국 예쁜데? 다시 보니까. 다시 앞에 보니까 예쁘네요.
보니 슬슬 배가 고픈데요.
음, 예쁘네.
사람들이 많이 먹는 쌀 요리를 골라 저도 주문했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어우, 또, 아이, 이거 천연 가스버스라서 그런가? 어우, 핸들링 좋다.
고기를 넣고 돌돌 말아 김치에 찍어 먹는 방초의 요리입니다.
어우, 의자도 좋네. 뭐야, 으, 시트까지, 오, 시트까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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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트까지, 시트까지. 어, 요것도 여기까지 됐네.
만드는 걸 쳐다보고 있었더니 배가 고팠답니다.
시트까지 변했어. 원래 시트가 약간 둥글었는데 변했구나. 아이고. 띵띵띵띵띵. 오, 오, 오. 야, 버스 시동 꺼졌다. 아,
갈피를 닿는 곳마다 싱그럽고 유쾌한 베트남 북부 여행.
안 걸려.
이맘때 길을 따라 거닐다 보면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
바로 논이죠.
어, 잠시만요. 제, 저 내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차를 이용해 물을 대니 애써 면수도 만들었습니다.
아이, 아이, 금호고속님.
소를 이용해 농사를 짓는 시골 풍경이 남아있는 곳.
야, 좀 버스 좀 점검 좀. 음, 아주 멀쩡하구만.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지금은 농촌 모습을 다시 느낄 수 있기에 베트남이 더욱 친근하고 매력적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갑니다. 어, 뭐야 이거 버스 걸렸어. 깜빡이. 깜빡이. 어! 이번엔 진짜 제가 장난 안 치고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가다 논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먼저 이 스냅, 어, 스냅 어쩌고저쩌고
영감탱이 잘 자? 응?
들어가서, 어, 뭐야 이건 또.
영감탱이 잘 자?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 만나러 가는 길. 그런데 생각보다
슈퍼 에어.
논길을 따라 한참을 걸어온 것 같습니다. 논까지 걸어가는 것도 쉽지 않네요. 이분들은 한 동네
어,
신이요, 고라핑 없어 노래 틀어줄까?
주민들이라고 하는데요. 오자마자 일을 알려주십니다.
아, 싫어, 싫어. 왜? 틀어준다는데 왜 싫다 그래?
저장.
솜씨는 없지만 열심히 따라해 봅니다.
사진 저장됐습니다. 아, 맞다. 이거 텍스처 하나 더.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일인데요, 이게. 손에 익숙치 않아가지고 잘 못하고 있지만 하여튼 농부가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졸지에 농부가 된 것 같습니다. 저보다 일을 더 잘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열심히 일을 도와서 일꾼입니다.
가나달라 마파사 아자 차 카 디귿 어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야 두두 두두 아야 어, 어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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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아야 도돈 우유 따다.
바로 옆 논에선 서로 쟁기질을 하시는데요. 이왕 농사를 해오는 김에 쟁기질도 거들어야겠습니다.
히읗도 없다. 히읗.
잠시였지만 농사일에 진땀을 좀 뺐습니다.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어여 후 이 아야 도돈 우유 뜨든.
농부 아저씨가 서둘러 일을 마치고는
아야, 어여, 우유, 우유. 아, 어여, 우유.
저를 집에 초대해 주셨는데요.
우유, 우유.
오토바이를 타고 산으로 산으로 올라갑니다.
나야, 두둔, 어여. 버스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산사태로 길이 유실된 상태, 결국 밀어서 이동합니다.
색깔 말고 이제 텍스트.
진짜 험해요. 그래서 이게 오토바이가 이게 지나가기가 힘들 정도로.
색깔 변경. 어, 뭐 하죠?
다시 오토바이에 올라 비탈진 산길을 오르는데요.
어우, 깜짝아.
이렇게 높고 깊은 산골에 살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스타일. 인.
저 멀리 보이는 집까지는 걸어가야 합니다.
인에서 라인.
가는 길에 동네 아주머니를 만났는데요.
뚜두두.
제가 좀 도와야겠습니다.
운, 개.
Em làm như này có được không?
어, 육, 이십사.
이번에는 말 한 마리가 짐을 가득 싣고 지나가는데요.
이런 버스가 없.
산에서는 말이 아주 요긴한 짐꾼이죠.
<laughs> 스타일.
말이 아주 튼튼하게 잘생겼습니다. 아래서 보던 농촌 풍경과는 사뭇 다른 산골의 일상이 펼쳐집니다.
저장함.
소가, 소가 이게 두 마리 있는데요.
저장.
머리가 튼실하게 이렇게 살도 찌고 잘생겼습니다.
이제 끝.
여기 소는 생김새가 남다르지 않나요?
내보내기. 브러쉬요. 이제 다시 쓰리디 운전 게임을 들어가겠습니다. 전 색깔 참고로 안 씁니다. 메인 화면!
마을 곳곳에는 커다란 물 항아리가 자리해 있는데요.
두두두 둔둔둔.
물이 귀한 산골에선 아주 중요한 항아리죠. 실제로 항아리에는 물이 들어 있었는데요.
잘 입혀졌나? 오,
그런데 이 물은 어떻게 모은 걸까요?
좋구만 좋아. 아야 어여 우유 우유는 어디 갔어?
빗물을 받아 사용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세밀하게 무기를 만들어 놓은 건
어. <laughs> 어몽어스가 됐어. 잘못해서.
빗물, 빗물을 받아가지고 이 대나무 관을 타고 이쪽으로 연결시켜 놨습니다.
음.
그래서
아야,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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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 우이, 아야, 도돈, 오요.
이렇게 모은 빗물은 필요할 때마다 길어다 씁니다.
됐나? 우와, 됐다!
사람은 물론이고
이제 진짜, 진짜, 진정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가축들에게도 물이 되어주죠.
스냅 어쩌고 어쩌고 앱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색칠하는 법은 몰라요. 제가 참, 참고로. 그치? 어우, 어우. 승차감이 좋습니다. 승차, 차감.
동네에서도 한참
한국 버스 나가신다. 길을 비켜.
아저씨 집이 있습니다.
삐.
거기서 뭐 한참 피우니?
빵빵.
어?
음. 아, 눈 그치겠다. 오. 음.
반갑게 맞아주셔서 정말 고마웠는데요.
이한음 구독, 좋아요.
깊은 산중에 집을 지었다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콩.
부부는 논에서 일하다 처음 만나게 된 아내인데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우유, 우이.
아내가 먼저 반했다고 합니다.
왕. 어, 문 닫지 마. 아, 닫아야지. 닫지 마라. 오.
멋지다는 말에
아야, 어여, 오여, 오여, 오이, 오이. 아야, 두둔, 어여, 두둔. 아야, 어여, 오여, 우유, 우이.
나름
아야, 오여, 우유, 우유.
아놈아, 할머니 사과 까고 먹어?
예? 괜찮아요.
누나는 동생들을 돌보고
안 먹어?
네.
입이 짹짹짹 여기로 와, 일로, 여기, 여기, 여기
어,
부부는
와.
아,
일하러 나가는 게
햇빛이 좋아, 여기, 여기로 와, 여기, 여기.
아,
더 와.
제가 뒤로 가겠습니다. 띠디디디디디디디디. 띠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 디디디디. 깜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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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이.
명품.
어,
저도 한번 따라해 봅니다.
됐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아니, 애들은 들고.
도전!